명리 상상극장 육 편 새로운 패권, 새로운 질서. 올리브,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해야 되지. 에이아이 패권도, 경제 질서도, 국제 정치도. 하지만 한 가지 질문이 남았어.
무슨 질문이지, 명리?
이 모든 변화 끝에 최후의 승자는 누구야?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지?
좋아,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자. 이천이십오 년 이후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패권 전쟁의 한가운데에 서게 될 거야.
그럼 이제부터는 누가 살아남느냐가 아니라 누가 시대를 지배하느냐의 싸움이 시작된다는 거네.
맞아. 그리고 이 패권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는 단순한 경제력이나 군사력이 아니라 미래를 가장 빠르게 읽고 준비한 세력이 될 거야.
그럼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들은 누구지?
크게 세 가지야. 에이아이를 장악한 자, 금융 시스템을 통제하는 자, 그리고 에너지를 지배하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자. 최후의 승자는 누구인가? 올리브, 패권이라는 건 단순한 힘의 싸움이 아니잖아. 결국 누가 시대의 흐름을 가장 잘 이해하고 준비했느냐에 따라 결정된다고 했지.
맞아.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서 가장 강력한 패권 후보들은 세 가지야. 에이아이를 통제하는 자, 금융 시스템을 장악한 자, 그리고 에너지를 지배하는 자.
하나씩 살펴보자. 먼저 에이아이 패권을 잡을 자는 누구야?
에이아이 패권을 쥐는 자는 곧 정보와 기술을 독점하는 자야. 그리고 지금 가장 앞서 있는 건 오픈에이아이, 구글 딥마인드, 그리고 중국의 딥시크야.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과 중국 정부 주도의 에이아이 개발이 정면으로 맞붙고 있지.
즉, 에이아이 제공자가 새로운 패권을 쥐게 될 거라는 말이지.
단순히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 진짜 중요한 건 에이아이를 누가 통제하고 활용할 것인가야. 에이아이를 가진 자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통해 데이터를 통제하는 자가 최종 승자가 될 거야.
그럼 결국 데이터를 많이 가진 국가와 기업이 에이아이 시대의 패권을 차지한다는 거네.
정확해. 그리고 이 패권 전쟁에서 밀려나는 국가나 기업들은 앞으로의 질서에서 철저히 수혜자로 남게 될 거야.
에이아이 다음은 금융 시스템이지. 지금 디지털 화폐가 기존 경제 질서를 흔들고 있다고 하던데.
맞아. 지금 미국과 중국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을 두고 경쟁하고 있어. 기존의 금융 시스템이 중앙은행과 상업은행 중심이었다면 앞으로는 국가가 직접 개인의 금융을 통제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그럼 앞으로 돈의 흐름도 완전히 바뀐다는 거야?
그래. 지금까지 세계 경제는 달러 패권 아래 움직였지만 만약 중국이 디지털 위안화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키면 금융의 중심이 서서히 이동할 수도 있어.
그럼 개인들도 기존 방식으로 돈을 벌고 관리하는 게 점점 어려워진다는 뜻이겠네.
바로 그거야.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이해하고 적응하지 못하면 경제적 불평등은 더욱 심화될 거야.
에이아이와 금융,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건 에너지 패권이지?
그렇지. 에너지를 가진 자가 결국 모든 걸 움직이게 돼. 그리고 지금 패권 경쟁은 기존의 석유 중심 국가들과 신재생에너지 혁명을 주도하는 국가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어.
신재생에너지라고 하면 태양광이나 수소 같은 걸 말하는 거지?
맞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핵융합 기술이야. 핵융합 기술을 성공적으로 상용화하는 국가는 말 그대로 무한한 에너지를 갖게 되는 거나 다름없어.
그럼 앞으로의 패권은 AI, 금융, 그리고 에너지를 가장 먼저 장악하는 자에게 돌아간다는 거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따로 떨어진 게 아니야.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분석하고 금융이 자금을 공급하고 에너지가 그 모든 걸 움직이는 기반이 되는 거지. 이걸 먼저 장악하는 세력이 결국 새로운 질서를 만들게 될 거야.
그럼 개인들은 이 새로운 패권 질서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지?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건 변화의 흐름을 읽고 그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찾는 것이야. 그리고 그걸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전략이 있어.
첫 번째 전략은?
첫 번째는 에이아이를 도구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야. 이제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자체를 바꾸는 존재가 될 거야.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에이아이에게 대체될 것인가. 선택해야 해.
에이아이를 무조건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네. 중요한 건 에이아이를 다룰 줄 아는 능력이군.
정확해. 그리고 두 번째는 금융 시스템을 이해하는 것이야. 지금까지 돈을 벌고 관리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고 있어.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 글로벌 경제 흐름을 이해하는 능력이 필수가 될 거야.
결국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를 아는 자가 살아남겠군.
맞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너지 전환에 대비해야 해. 앞으로의 세계는 에너지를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로 나뉠 거야. 태양광, 수소, 핵융합 같은 차세대 에너지 산업을 주목해야 해.
즉, 새로운 패권은 단순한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아니라 누가 미래를 먼저 준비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거군.
그리고 우리는 이제 최종 질문을 던져야 해.
마지막 질문, 우리가 이 새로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바로 그 질문이 마지막 칠 편에서 우리가 다룰 이야기야.
좋아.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군.
명리. 진실은 패권이 아니라 준비된 자의 손에 있어.